여기는 Ha-Im Let Me Know 채널입니다. 반갑습니다. 도유리는 대한민국의 레이싱 모델 겸 의류 사업가입니다. 일본에서 대학을 다니며 패션을 전공하고 20살에 아르바이트로 시작한 여러 모델 활동을 통해 경력을 쌓았습니다. 이후 일본 내 패션 회사를 다니다가 한국에 돌아온 후 휴식기를 거쳤고 2019년부터 한국에서 본격적으로 모델 활동을 시작했지만 코로나19로 인해 무산되었습니다. 그 후 2021년에는 레이싱 모델로 성공적으로 데뷔하여 현재까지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1년에는 잠시 대전 하나 시티즌의 치어리더로도 활동한 바 있습니다. 도유리는 콘테스트에서 요정 같은 얼굴에 육감적인 몸매로 팬들의 시선을 집중시키며 베이글녀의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대회 초반에는 일반인 출신 참가자들에게 고전하며 프로 모델로서의 자존심을 구기는 듯 했으나 중간 평가에서 1위를 하기도 했습니다. 결국 3위로 대회를 마감했지만 1위부터 3위까지 격차가 미세할 정도로 경쟁이 치열했던 만큼 팬들에게 확실히 이름을 각인시켰습니다. 2023년에는 진격의 언니들에 출연해 과거부터 친척에게서 각종 모욕과 추행 등을 당했다고 밝혔으며 그로 인한 트라우마와 할 말을 잘 못하는 성격 때문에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 화장을 진하게 하고 센 인상을 주기 위해 노력한다고 고백했습니다. 덕분에 겉으로 세 보이는 모습을 하고 다니는 그녀에게 친언니는 본인을 목도리 도마뱀 같다고 지어주기도 했습니다. 운동을 싫어해서 따로 운동은 하지 않지만 가까운 거리는 웬만하면 걸어 다닌다고 합니다. 귀여운 캐릭터들을 좋아하며 그 중에서도 쿠로미를 가장 좋아한다고 합니다. 인스타 하이라이트 커버를 쿠로미로 도배하거나 포스팅에서도 쿠로미의 흔적이 드러나는 등 일상에서도 최애 캐릭터임을 어필하고 있습니다. 성격은 평소 차분하고 조용한 편이지만 흥이 나면 장난 아니라고 합니다. 거절을 잘 못하는 편이지만 확실히 아닌 것은 아니라고 말하며 일적으로는 강박적으로 완벽을 추구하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고기를 주식으로 삼으며 떡볶이와 마라 없는 마라탕을 좋아하는 등 초딩 입맛을 자랑합니다. 평소에는 일외에는 사람을 거의 만나지 않으며 그로 인해 연애 경험도 많지 않다고 합니다.